Hello everyone, I'm back with the Unit 5, Which Way Will You Go? 자, 친구들과 있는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상민이가 어떻게 솔루션을 취해가는지 살펴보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어느 길로 너는 갈 거니? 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솔루션을 취할 거니? 자, making new friends may be difficult, but keeping old ones may be even more difficult. Consider 상민's situation below. 해서 일단 누구의 문제가 먼저 제시가 될까요? 자, 상민이의 문제가 지금 이제 아래에 제시가 된다는 얘기죠. Situation means 상황이죠. 근데 상황이 좀 problematic 하죠. 자, 위에부터 making new friends may be difficult. 자, make a friend라는 게 뭐죠? 자, 친구를 사귀다 라는 거죠. 근데 making이다, 그죠? 사귀는 것 해서 동명사 들어왔습니다. 동명사, 사귀는 것. 두 단어로 바꿀 수 있죠? 어떻게? To make. 자, to 부정사의 주어 역할이니까 명사적 용법. 자, 새 친구 사귀는 거 어려울 수도 있죠. 추측입니다. 어려울 수도 있다. But 대조되는 내용이 등장하겠죠. 자, 앞에서 new friends가 나왔으면, but이 나왔으면, 자, 이것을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Keeping old ones may be even more difficult. Even은 강조할 때 쓰는 거다, 그죠? 자, 여기서 1, 2, 3, 4가 아니죠. ones니까 어떤 단어 대신에 쓰는 대명사다. 그죠? friends라는 단어 대신에 쓴 거죠. What do you think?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합니까? 새 친구 사귀는 게 쉬워요? 저 원래 있던 친구를 오래오래 유지하는 게 쉬워요? 자, 이게 개인 차이는 있겠죠. 근데 keeping old one이 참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 공감합니다. 그래서 오래된 친구를 계속 유지하는 것은 물론 여기에서도 같은 맥락입니다. To keep이죠. 유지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려워. 그죠? 상민's situation below. 자, consider 상민's situation below. 아래 상민의 상황을 consider 해 봅시다. consider 해 봐봐. 여기서는 think하고 같이 가도 상관이 없죠. 자, 사례가 나옵니다. The other day, 컴마 끊어줘야 되겠죠. 자, 상민이 어떤 상황이 있었냐? 며칠 전에 상민 was trying to talk with his best friend Juan about his problems 했습니다. 자, try to 하게 되면 뭐뭐 하려고 애쓰다, 그죠? 애쓰다. 당연히 동사 원형 등장해야 되겠죠? 자, 근데 애쓰고 있었죠. 과거 진행이죠. 상민이가 말을 하려고 애쓰고 있었어. 누구와 함께? 자, 그의 친구 best friend입니다. 누구? 주원이죠. 그래서 문맥상 여러분들이 야, 이 아이와 이 아이는 동급의 아이구나, 같은 대상이구나 해서 우리가 이것을 동격이다 이런 말을 씁니다.
자, 무엇에 대하여? His problems에 대해서. Problem 하나일까요? 여러 개가 있죠. 이런저런 이제 문제 고민을 얘기를 합니다. He was worried about his grade as he had done poorly on a big math test. 그죠? 자, 뭘 말아먹었죠? 자, he was worried about, be worried about, 걱정을 했죠. 무엇에 대하여? 그의 점수에 대해서. As he had done. 맥락에서 as 의미 접근돼야 됩니다. 여기에서는 맥락상 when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서는 because의 뜻이라는 거 반드시 접근해야 되고 since도 생각 경우에 따라 because의 뜻을 가짐으로 as, because, since는 같은 의미로 접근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왜냐하면 he had done poorly on a big math test. 자, 그가 had done 했어. 형편없이. 어디에서? On a big math test. 자, 중요한 math test. 자, 보통 big이라는 거는 큰이라는 뜻인데 상황에 따라서 important의 뜻을 가집니다. 자, 여기서는 중요한 math test죠. 큰 math test니까. 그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자, 엄청나게 의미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접속사 as를 중심으로 해서 자, worried 한 게 먼저일까요? 시험을 치른 것이 먼저일까요? 그죠? 자, 시험을 먼저 치르고 나서 그 결과에 따라 worry가 된 거죠. 근데 이 상황은 현재일까요? 과거일까요? 둘 다 과거입니다. 그죠? 둘 다 과거입니다. 자, 그러나 영어에서는 어떤 시제라는 말 알죠? 어떤 일이 언제 일어났니? 했을 때 똑같이 과거에서 일어났는데 어느 한 내용이 그 어떤 시점보다 먼저 일어났을 경우에, 그죠? 그때는 과거보다 더 과거해서 과거 완료라는 걸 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현재 완료라는 걸 배웠죠. 자, 여기서는 과거 완료입니다. 이해가 되죠? 두 상황이 일어났어요. 근데 일단 시험을 먼저 형편없이 봤어요. 그 이후에 worried 할 수밖에 없었죠. 1번, 2번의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자, 별표입니다. 외워야 됩니다. While he was telling Juwon about it, 컴마 끊어줘야 되겠죠? 자, while 뭐뭐 동안이죠. 동안이 오면서 주어 동사가 오는 거 keep that in mind. 접속사입니다. 그는 주원에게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자, 여러분 활동했죠? It가 지칭하는 바가 뭐죠? 그것이 뭡니까? 자, big test에서 성적을 형편없이 받은 거죠. 앞에 문장 전체입니다. 자, he noticed that Juwon wasn't paying attention. 자, 이제 손절할 상황이 벌어졌다, 그죠? 그가 알아챘는데 뭐를 알아챘냐니까 자, 여기에 주어 동사 뭐를 알아챘냐니까 aler에 해당하는 것이 자, 단어가 아니라 주어 동사의 구문으로 오고 있죠. 문장으로 오고 있죠. 그래서 앞에 문장과 연결하는 접속사 that가 필요합니다. 접속사 that와 관계대명사 비교해라고 했습니다.
That 이하를 noticed. 알아챘어요. 주원이 집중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내가 엄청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손절할 상황입니다. 자, instead 대신에 콤마입니다. It seemed that he was looking at the wall behind 상민 돼 있습니다. 자, it seems that은 묶어서 갑니다. 구문입니다. 정해진 구문입니다. 자, that 이하인 것 같다. 같아 보였다 하면 좋겠습니다. 또는 같아 보였다. He was looking at the wall behind 상민. 자, be looking 보고 있었죠? 어디를? At the wall. 벽을 어디에 있는 벽? Behind 상민 뒤에 있는 벽을 보고 있는 것 같았다. 그죠? 자, 상민 became a bit upset. 그래서 기분이 나쁘죠. A bit upset, 좀 기분 나빴죠. 그렇지만 but 내용의 반전이 있겠죠. 자, 이야기를 멈춘 게 아닙니다. He started talking about another problem. 이제는 또 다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시작했습니다. Started 다음에는 to talk도 가능하고 talking도 가능합니다. 자, another problem에 대해서 이야기 시작했습니다. 자, his parents wouldn't let him read comic books. 자, his parents, 누구의 parents? 상민's parents, 그죠? 자, 선생님이 그 비밀 상자에서 사역동사 let 얘기했죠? 자, 사역동사 let입니다. 자, 목적어, 목적보어로서 동사 원형을 취합니다. 뜻이 뭐뭐가 뭐뭐 하도록 허락의 사운드입니다. 하다 또는 하게 하다. 자, 사역동사 have, let, make 중에서 가장 약한 의미의 사역을 뜻을 가지고 있죠. 시키는 뜻을 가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로 하여금 read 하게 하지 않았다는 얘기죠. 뭐를? Comic books를. 그죠? 부모님들이 교과서 뭐 이렇게 공부하는 거 좋아하지, comic books 읽는 거, 자, 할 일 다 하고 하는 건 괜찮겠지만 he was telling 주원 how unfair his parents were, comma, but 주원 said that's great 했습니다. 손절할 to의 상황이다. 그죠? 자, 그는 말을 하고 있었어요. 주원에게 무엇을 이하가 how 이하입니다. 자, 이처럼 tell이라는 단어는 뒤에 의미 덩어리 뒤에를 채워야 하며 뭐뭐에게 뭐뭐스를 취해야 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데 뭐뭐슬에 해당하는 내용이 문장인데 여기서는 how라는 의문사가 이끌고 있습니다. 무슨 의문문에 해당하는 거죠? 자, 의문사가 문장 중간에 들어가 있습니다. 간접 의문문으로 내용을 이어갑니다. 자, how unfair, 얼마나 unfair한지를 얘기를 합니다. 누가? His parents were. 그의 부모님들이 얼마나 unfair한지를 주원에게 말하고 있었어요. 라고 합니다. 자, 간접 의문문은 수업 시간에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But 주원 said, "That's great." 자, 전혀 that's great를 할 상황이 아니죠. 뜬금없습니다. 아주 이제 아까는 a little bit upset이었는데 이제 angry 단계 가겠죠. Clearly, 분명히 he wasn't listening. 그는 듣고 있지 않았죠. 이때까지 쭉 상민이었다면 자, 요 he는 누구겠습니까? 자, 앞에 나오는 주원에 해당하는 겁니다. 자, 지금 he가 누구를 지칭하는지 반드시 알아야 되겠습니다. 상민 was angry. 아까는 upset 됐죠? 이번에는 뭐 했죠? Angry 됐어. 단계가 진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disappointed, 실망을 한 거죠. Disappointing 하면 안 된다는 거 keep that in mind. He thought about what to do. 아, 이제 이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솔루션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scene 1과 scene 2는 자, solution 1, solution 2라고 생각해도 되겠죠. He thought about what to do. 생각을 했어요. 무엇에 대하여? What to do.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 됐습니까? Good job, everyone.